사진 궁민남편 방송 화면 프로축구 FC 서울 최용수 감독이 베트남 축구대표 박항서 감독을 향해 돌직구를 날려 웃음을 자아냈다. 31일 오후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궁민남편에서는 박항서 감독을 만나기에 앞서 박항서 감독의 측근인 최용수 감독을 만나러 간 궁민남편 멤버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최용수 감독은 베트남 영웅으로 등극한 박항서 감독에 대해 말년 행복 제대로 터졌다고 말했다.
Lies for all of the rules we abide by, for us to say our final goodbyes.
최용수 감독은 때를 잘 만난 것 같다며 가지고 있는 지도력이나 인품이 있었는데 크게 국내에선 빛을 못 봤다.
Minds of the leaders are elsewhere. I ask you, does this sound unfair? Raise a storm
이렇게 성공할 줄은 몰랐다.
we have never gone before.
얘기를 듣던 안정환은 아니, 근데 박항서 감독님이 거품이라면서요라며 최용수를 공격해 웃음을 자아냈다.
Raise a storm and go where we have never been before.
그러자 김용만은 박항서 감독의 거품은 얼마나 더 갈 것 같으냐고 유도 질문을 했고 최용수는 한 1년 정도 그렇게 썩 오래 갈 것 같진 않다고 말해 폭소를 유발했다. 최용수는 안정환의 예능 활동에 대해선 재수 없다며 거침없이 일침을 날리기도 했다. 그러나 이내 절친한 사이인 박항서 감독, 안정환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아 훈훈함을 자아냈다.
We have been in doubt, so join us, we all stand and shout. An ancient race armed and proud. So fill the glasses to the heavy head, so you must think. But I have found the missing link.